설마 내 보험 안에 이게 없다고요? 진짜 미치겠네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갈증을 톡 쏘는 보험 지식으로 해소시켜드리는 보험사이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는 진짜 꿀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제 고객님들 아니면 진짜 안 알려드리는데, 오늘은 이 보험사이다가 정말 중요하지만 한 달에 월 납입보험료가 600원에서 1000원도 안 하는 특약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그건 바로 가족일상배상책임 특약입니다. 먼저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란 일상생활 중에서 고의가 아닌 사고로 남에게 끼친 손해나 재물의 손해를 끼침으로써 발생하는 법률상의 책임을 뜻합니다. 우선 이 특약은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가족 모두 다 같이 가입해 놓으면 너무나 좋은 특약입니다. 우선 일상배상책임보험은 대상자에 따라서 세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도대체 이 세 가지 특약에서 누구의 책임까지 배상이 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앞에 아무것도 안 적힌 그냥 일상배상책임 보험입니다. 이 특약은 피보험자와 배우자까지 보장을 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녀 일상배상책임 보험입니다. 30세 이하의 자녀가 보장을 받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가족 일상배상책임 보험입니다. 보장 범위가 가장 넓죠. 이 특약은 피보험자 본인과 배우자, 자녀, 증권상 주소지에 게재된 동거 중인 친족까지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동거 친족은 8촌 이내의 혈족, 4촌 이내의 친척과 배우자까지 포함을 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인 가족일상배상책임보험이 가장 범위가 넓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특약이 바로 가장 보장 범위가 넓은 가족일상배상책임 특약입니다. 이 가족일상배상책임 특약은 사실 가성비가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좋은 특약입니다. 600원에서 1000원도 안 하는 이 특약은 사실상 1인당 하나씩 꼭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이 특약은 하나당 가입 금액이 1억을 한도로 하게 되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피보험자의 범위 중에 한 사람만 가입이 돼 있어도 다른 사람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발생하게 했을 경우에는 최대 1억까지 보험금을 지급한다는 겁니다. 뒤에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릴 거지만 예를 들어 보자면 만약 우리 가족 중 누군가가 실수로 남의 집 TV를 파손시킨 경우에 이런 걸 배상한다는 거예요. 이 특약이 도대체 어디까지 배상을 하냐? 누가 생각해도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것 빼고는 이런 것도 되나 싶은 것도 된다고 할 정도로 범위가 넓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600원에서 1000원도 안 하는 가족 일상배상책임 특약은 대인 및 대물사고의 한도를 1억까지 실손보상을 합니다.
대인사고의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이 없고요. 대물사고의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이 누수는 50만원, 누수 외에 모든 대물사고는 본인 부담금이 20만원입니다. 대물이나 누수사고의 본인 부담금은 가입 시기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니까 지금 빨리 본인이 가입해 놓으신 보험증권을 한번 열어보신 후에 영상을 보시면 엄청 많은 도움이 되시겠죠. 여기서 나는 증권이 어디 있는지조차도 모른다. 그럼 그건 진짜 관리하는 보험 증권이 없으시면 보험회사 고객센터에 요청하셔서 팩스로 받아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 대물사고의 본인 부담금은 계속해서 올라서 지금은 20만원으로 늘어났죠. 이게 도대체 왜 올랐냐? 100% 정답은 없지만 일부 보험 전문가들은 가장 큰 원인이 길 가다 남의 핸드폰 파손시킨 것까지도 배상을 해주니까 그렇게 되는 거 아니냐라고 추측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 것도 되냐고요? 네, 됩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내가 실수로 남한테 피해를 끼쳐서 뭘 물어줘야 된다, 배상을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지급사유에 문제만 안 된다면 전부 다 배상을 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전거 타고 가다가 실수로 사람 쳐가지고 다치게 한 거? 네, 됩니다. 우리 집 강아지가 걸어다니는 사람 다리를 물어서 배상해야 되는 거? 네, 됩니다. 그럼 길 걸어가다가 다른 사람 어깨 부딪혀가지고 상대를 다치게 만든 것도요? 네, 됩니다. 상대방 어깨를 잘못 부딪혔는데 이번에는 상대가 다친 게 아니고 상대방 핸드폰을 파손시킨 경우에도요? 네, 됩니다. 그러면 이중주차된 차량을 옮기는 도중에 상대 차를 파손시킨 거? 네, 됩니다. 우리 집 누수 때문에 밑에 집까지 누수 피해를 입은 뭐 그런 것도 되나요, 그러면? 에이, 설마 이런 건 안 되겠? 그것도 됩니다. 무튼 보장을 하는 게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얼마라고요? 600원에서 1000원이라고요. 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인사고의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이 없어요. 근데 대물사고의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이 누수는 50만원, 누수 외에 모든 대물사고는 본인 부담금이 20만원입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 이렇게 끝내면 보험사이다가 아니죠. 예를 들어서 우리 집 아들 철수가 친구 집 놀러 가가지고 TV를 깼는데 원래는 대물 손해액이 40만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부모나 자녀 중에 한 명이 가족일상배상책임 특약이 가입이 돼 있으면 본인 부담금 20만원을 내고 나머지 20만원을 보험회사에서 보상을 해주겠죠. 그런데 이걸 부모와 자녀 각각 따로따로 가족일상배상책임 특약을 가입해놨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면 각 상품의 독립 책임에 따라서 비례보상이 됩니다. 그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 부모가 가입한 가족일상배상책임 특약에서 본인 부담금 20만원을 제외하고 20만원이 나오고, 또 자녀가 가입한 특약에서 본인 부담금 20만원을 제외하고 또 20만원이 나오죠. 그러면 결론은 본인 부담금 20만원 없이 40만원을 다 보상을 받게 되는 거죠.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두 개 이상 가입해놨으면 본인 부담금이 없이 보장이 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개를 가입했다면 본인 부담금도 면책이 되겠지만 보상 한도가 아까 하나당 얼마라고 했죠? 1억이라고 했죠. 근데 보상 한도를 두 개를 가입했으니까 1억이 아닌 2억까지 보상 한도가 가능해집니다. 이렇게 일상생활 중에 발생할 위험들에 대한 정말 보험 전문가인 저조차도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폭넓은 보장을 해주게 됩니다.
다만 아쉬운 건 가족일상배상책임 특약은 600원에서 1000원도 안 하지만 이것만 따로 가입할 수는 없습니다. 기존에 가족일상배상책임 특약이 없는 분들은 건강보험이나 아니면 보험료가 저렴한 운전자 보험이나 주택화재보험을 가입하실 때 이 특약을 추가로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꿀팁 하나 더. 이건 진짜 아무나 안 알려드리는데, 가족일상배상책임의 청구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질병이나 상해보험금 청구처럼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 자동차 보험처럼 계약자가 콜센터로 접수를 하게 되면 바로 사고 접수가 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보험회사에서 필요한 서류들을 계약자한테 알려주고 계약자는 그 서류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고객님들께 강조하는 너무나 중요한 팁이 있는데, 현장 사진 꼭 찍어 놓으시는 게 보험금 청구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오늘은 가지고 있으면 정말 너무나 도움이 많이 되는 보험 일상배상책임 특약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꿀팁 영상을 좀 찍어봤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분명히 여러분이 보험을 보는 눈이 조금은 더 생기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진짜 맨날 무조건 가입하라는 얘기만 들어봤지 이런 얘기, 이번 영상 말고 다른 영상들도 엄청 많은 도움이 되실 것들이 많으니까요. 보험사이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오케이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무튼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보험을 통해 꼭 손해가 아닌 수혜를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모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험가입이나 리모델링에 대해서 상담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검색창에 보험사이다 검색하셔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욱 시원하고 톡 쏘는 보험 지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험사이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